아이고야.
무불을 지키는 부엌의 아궁이처럼 닮았다 해서 부엌굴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남, 남쪽 동굴.
자, 이번에는 여러분 저 오른쪽 앞을 보니까 하늘을 향해서 보족하게 솟아오른 바위, 마치 신랑이 머리에는 사모간대를 쓰고 조랑말 등 위에 어젓하게 앉아서 말을 타고서 섬이 되겠고요. 단점이 있다면 바위산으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물 한 방울 나지 않는 무인도 섬이 되겠습니다. 사자의 입천장을 올려다 보니까 사자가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사탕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앞니가 빠져버린 것처럼 보이고 어금니가 흘러내려 있으면서 햇바닥이 나올랑말랑하는 파도가 만들어 놓은 글자 사자바위를 마지막 코스로 해서 여러분과 하나 빠뜨림 없이 해금강 일주관광을 전부 마치겠습니다. 그래요. 닮았다 해서 미륵봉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자, 여러분 하나하나 눈여겨 잘 보시고 그제 그그제 이틀 동안 비가 쏟아지다 보니까 예, 나무 잎들이 그동안에 오염됐던 게 다 깨끗이 씻겨가지고 햇빛이 나니까 진짜 싱그러워 보이죠. 자, 이틀 동안 비가 왔습니다. 자, 여러분 최대한 가까이에 접근을 한다고 그랬는데요. 오른쪽에 바위 암벽 바다로부터 천천히 올려다보세요. 파도에 맞은 자국이 마치 시루떡을 쪄서 올려놓은 것처럼 청청이 모습이 틀리고요. 흙 한 줌 없는 바위 위에서 나무가 자생하는 모습들 최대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다, 여러분 다음에 이렇게 큰 배를 타면요, 이렇게 접근 안 합니다. 큰 배들은 저 바다로 해서 한 바퀴 일주만 하는데요. 자, 선장은 약속 지킬 테니까요. 여러분도 안전 지키면서 관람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해금강 세 번, 네 번 오신 분들. 자, 해금강에서 가장 절경이 어딘가 하면요, 들어가야만이 구경을 할 수 있고 완벽하게 날씨가 좋아야 된다는 곳인데요. 십자동굴, 십자계곡이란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사 년 전만 해도 조그마한 유람선들은 들어갔는데 이렇게 큰 배들은 접근도 안 한다고 그랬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보니까 선장이 안전 잘 지켜주시고 그래서요. 제가 오늘 특별 보너스로 안전 지키면서 제 경험을 토대로 해서 십자 계곡에 들어갑니다. 오늘 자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특별 보너스입니다. 다음에 이 큰 배들 타면 안 들어옵니다. 이게 사실. 자, 오늘 들어갑니다. 잘 보세요. 자, 들어가면서 사방에 절벽을 한번 올려다 보세요. 여기는 절벽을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저 앞쪽에 보니까 밝은 햇빛이 들어져 중앙에서 저기서 십자로 갈라진 데에서 십자 계곡이라고 그러는데요. 지금 현재 제가 섰는 위치가 동쪽입니다. 그리고 저 앞쪽 건너편이 서쪽이고요. 그리고 중앙에서 양쪽으로 십자로 갈라집니다. 완벽하게 들어섭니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저 앞에 십자로 갈라진 햇빛이 들어오고 사방에 절벽을 한번 올려다 보세요. 절벽이 쏟아져 내릴 것만 같은 웅장하죠. 자, 오늘 선장 특별 보너스로 들어온 거예요. 다음에 큰 배 타면 여기까지 안 들어옵니다. 그냥 외곽만 도는데요. 오늘 여러분 잘 보세요.
자, 그리고 바다 물결을 한번 살펴보세요. 진짜 바다 물 깨끗하죠. 국가에서 지정하는 한려수도 청정해역으로 지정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수심은 약 칠십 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볼 수가 없지만은요, 오후 다섯 시쯤 되면요, 이 바닷물 수위가 사 미터까지 내려갑니다. 그러면 미역이 새카맣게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지금은 볼 수가 없어요. 저 물이 만수위가 된 상태예요. 그래서 이 해금강 한려수도 바다는요, 바다 물결이 진짜 깨끗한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세계적인 에프디아이 환경평가에서 인정하는 게 바로 한려수도 바다에서 나는 해초류가 유명하다고 미국이나 베트남 쪽으로 수출도 많이 하고 있죠. 여기 특산물이 미역입니다. 사자의 입천장을 올려다 보니까 사자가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사탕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앞니가 빠져버린 것처럼 보이고 어금니가 흘러내려 있으면서 햇바닥이 나올랑말랑하는 파도가 만들어 놓은 글자 사자바위를 마지막 코스로 해서 여러분과 하나 빠뜨림 없이 해금강 일주관광을 전부 마치겠습니다. 그래요.